용인특례시 이상일 시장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갑작스러운 재난과 상해를 입은 시민의 생활 안정을 돕기 위한 시민안전보험을 이월부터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. 시민안전보험은 시에 주소지를 둔 백십만 용인시민을 비롯한 국내 거소신고 재외동포라면 누구나 별도의 가입 절차나 비용 부담 없이 보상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 전국 어디에서 발생한 사고라도 사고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신청하면 최대 이천만 원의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보장 항목은 자연재해, 사회재난, 폭발, 화재, 붕괴, 산사태, 대중교통 이용, 성폭력범죄, 교통상해 제외한 상해, 상해사고 진단위로금, 스쿨존 교통사고, 실버존 교통사고 등 열네 종입니다. 사고 사례에 따라 십사 종 보장 항목 내에서도 여러 항목에 대해 보험금을 받을 수 있으며, 재난지원금이나 개인이 가입한 타 보험 보장 내용과 관계없이 중복 보상도 가능합니다.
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.